학원에 온 신규 상담, 등록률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객을 관찰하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오늘은 상상하지 말라라는 책을 읽어보면서 학원 상담이나 운영에 도움되는 고객 관찰 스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송길영이라는 작가님이 쓰신 책인데요. 이 작가님은 한국의 데이터 분석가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분석하다 보면 사람들이 입으로 말하지 않는 진짜 욕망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에게 접근을 하고 싶다면 소비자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그 진짜 욕망을 들여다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송길영 작가는 마케팅이란 고객에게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선물을 준다라고 생각하라고 합니다. 선물을 주려면 고객에 대해서 잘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아무리 멋진 라이터가 있다고 해도 비흡연자에게는 라이터가 아무 소용이 없어요. 누군가에게 선물을 잘 하기 위해서는 그들을 관찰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려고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육아가 힘든 초보 엄마에게 기업들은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좋을까요? 행복한 엄마라는 워딩을 사용하면서 모성애를 강조하는 방법과 힘들지? 내가 도와줄게 라면서 함께 고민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중에 작가는 두 번째, 함께 고민하는 모습을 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요새 엄마들은 집안일도 하고 회사일도 하고 육아를 병행하면서 아이에게 잘 해주기 위해서 육아 정보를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유명한 맘카페 같은 경우에는 삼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서 육아의 고민을 이야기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서로 조언을 나누는 이런 카페들이 있습니다. 실제 글도 삼천칠백만 건이 올라와 있을 정도로 고민을 많이 하고 정보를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을 관찰하다 보면 어떻게 커뮤니케이션하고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되는지 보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역시도 학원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원이나 공부방, 교습소에서 내 고객들을 잘 관찰하다 보면 신규 상담이나 학원에서 제공하는 교육의 서비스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학원에 신규 상담하는 사람들의 등록률을 높이기 위해서 고객을 관찰한다고 했을 때 내 지역 학부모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질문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쭉 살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들의 목표라든지 걱정이나 우려사항, 관심사, 그들의 상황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어린이 같은 경우는 파닉스를 마스터하고 싶다. 중고등부는 내신 점수를 향상하고 싶다. 혹은 성인 같은 경우 무엇을 위해서 점수를 획득해야 된다처럼 학원에 오고 싶은 목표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도 너무 어리거나 시간이 안 맞거나 기초가 없어서 이 학원에 다닐 수 없는 혹은 이 학원에 다니게 되면 생겨나는 걱정이나 우려사항들이 있을 거고요.
그러면서도 학원을 등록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에 관심을 보이는지를 관찰하셔야 됩니다. 나이가 어린 학생일수록 시설이나 선생님 퀄리티일 수도 있고요. 나이가 많아지면 시간표나 거리, 점수를 얼마나 향상시켜주는가 이런 것들이 중요한 팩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들, 내 고객들이 처한 상황을 고려하셔야 되는데요. 당장 출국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방학마다 출국을 한다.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 맞벌이라서 등하원 도우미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꼭 필요하다라든지 아니면 아이들이 중고등인데 학원 숙제가 너무 많아서 성인인데 학원 숙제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라든지 일대일로 케어가 필요한지 이런 상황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시고 내 지역 학부모들이 공통적으로 어떤 것에 관심을 보이고 어떤 질문을 하는지를 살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실제로 이렇게 관찰한 데이터는 상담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럴 때는 고객이 이야기한 단어들을 그대로 차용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학원에 가면 빡세지만 내신 점수를 잘 올려준대 라든지 스트레스 없이 공부를 할 수가 있대, 삼 개월 안에 마스터 해준대 라는 식으로 고객들이 사용하는 단어들이 있을 겁니다. 그 단어들을 실제로 상담에 활용하게 되면 기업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한, 그리고 자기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 단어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좀 익숙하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사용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들의 고민을 먼저 이해하고 이야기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너의 상황을 이해하고 배려해 줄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들에게 필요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 사람들에게 맞는 해결책을 제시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고객 관찰을 하실 때는 다방면에서 해야 됩니다. 이 에피소드 같은 경우에는 책에도 나와 있는 에피소드인데요. 세제를 만드는 기업에서 다음 세제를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여러 가지 조사들을 실행했는데요. 거기 모인 사람들은 저는 세제를 별로 많이 안 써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세제에 대한 우려라든지 환경 혹은 피부에 대한 것들 때문에 세제를 많이 안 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막상 조사원들이 집에 가서 봤더니 세제를 다들 용량보다 많이 쓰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많이 쓰는지 몰랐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학원에서도 똑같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것만 듣지 마시고 그들의 행동이나 그들이 반응하는 것, 관심사까지 다방면에서 관찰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어, 저는 진짜 공부 안 시켜요. 아이가 그냥 즐겁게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아이의 시험이라든지 월말 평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냐고 물어보고 그거에 대한 것들을 계속 팔로우업하는 엄마가 계실 수도 있고요. 저는 이번 시험에 꼭 붙어야 돼요 라고 이야기를 했으면서도 출결이 좋지 않은 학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도나 선행보다는 차근차근 배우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막상 시험 점수가 나오지 않으면 옮기는 그런 학부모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그래서 관찰을 할 때는 이야기하는 것들을 백 퍼센트 표면 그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방면에서 관찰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관찰을 하시고 나면 그 데이터, 관찰한 데이터를 학원 전반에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즐겁게 공부했으면 좋겠지만 아이의 학습 상황을 계속 체크하는 엄마를 위해서는 즐겁게 참여가 가능하면서 아이의 영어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이벤트 같은 것들을 기획하시면 좋습니다. 엄마는 아이의 영어 실력을 볼 수 있어서 안심하면서도 즐겁게 참여가 가능해서 우리 학원의 교육관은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이벤트, 혹은 시험에 계속 붙어야 되는데 출결이 좋지 않은 직장인을 위해서 결석 시에 학습의 공백을 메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하신다든지, 차근차근 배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했지만 시험 점수가 당장 급한 사람들을 위해서 시험 때는 내신 대비반을 따로 운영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방학 때 기초 마스터반을 운영해서 이 사람들의 기초를 다 닦아놓고 다른 아이들과 편입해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반을 운영하신다든지, 이렇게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객을 관찰하시고 신규 상담에만 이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학원 전반에 내 학원 서비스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송길영 작가는 마케팅은 고객에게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선물을 주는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에게 어떤 것이 필요하고 그들이 무엇을 가지고 싶을지, 어떤 것을 필요로 할지를 생각해 보시면 내 학원 상담이나 학원 서비스 모두 발전시키실 수가 있을 겁니다.